원래 어른들 따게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, 아니 딸 건데 너무 늦게 와서 얘가 너무 높이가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잡아 끌어야 어르신들을 보면서 물론 기억을 못 하시는 경우도 간간히 있겠지만, 이렇게 뭐 물론 선생님들이 너무 힘드신 거예요. 모시고 오는 게. 그런데 이런 데 오실 수 있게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.
박수!
그리고 이제 맛있어요?
드시고 계세요. 맛있어요?
왜 그럴까요?
이리 오세요. 이리 이쪽으로 돌아가세요. 드셔보세요.
이분이 좀 더 힘 덜 들고
금방 따서 먹으면 맛있어.
그러면 지금 이제
어때요? 맛있어요?
시장에서 달다.
맛있으시죠?
달아요? 우리들이 따면 안 되고 미아쌤이 보고 따.
이 토마토가 이게 근데 원래 오늘도
맛있어요. 맛있어요. 네, 한 바퀴 다른 도마도하고 달라요. 진짜 맛있어요.
네. 토마토 멍 때리라고 하거든요.
아니 먹는 건 물고.
달아요. 달아요?
다 드셔보셨죠?
기분이?
아우 행복해요.
행복해요.
자, 어느 거 닦아요?
우리 키위
제일 크다. 제일 큰 거? 네.
아니 이제 제가 볼 때
달아요?
달아.
아우 달아.
아우 달아.
오른 왼손으로 따셔도 될까요?
제일 높은 거.
네.
다 드세요.
다 드셔. 맛있죠?
맛이 오늘 어떠셨어요? 토마토 따고 지금 맛보니까 어떠세요?
최고로 맛있어.
최고세요?
맛있어요.
어르신 어떠세요? 직접 따서 드시니까 맛있어요. 막 젊어지는 것 같죠? 머리가 막 좋아지는 것 같죠?
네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여기 어르신
처음 맛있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째? 예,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. 그죠? 더 맛있어 보이네요. 기분이 어떠셨어요?
도마도 나무 밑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죠.
너무 많이 드시지
맛있어요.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즐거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진짜 행복하게 잘 먹네요.
그래도 이렇게 버스 타고 멀리 나와도 또 이런 좋은 것도 보고 맛있는 것도 드시니까 얼마나 좋으시죠?
맛있습니다.
네.
어우, 잘 따서.
미안하다, 나무야.
천천히 따보세요.
예쁘게 길러서 익혀놓은 걸 염치 없이 와서 따서 미안하다. 고맙고 하고 미안하고 고맙고.
네, 잘 따셨어요?
어떻게 해야 여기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여기.
근데 이거는 별로 안 달는데.
오, 네.
돈 많아도 당신뿐이고
이 넓은 세상
어느 곳에 있어도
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
얼룩배기 황소가 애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.
나는 엄마가 돼서 내가 오늘 날마다
지금을 좋아하는 사람.
내가 아직 살다가 나는 데려지.
기분은 별로야?
어르신 혼자 살고.
잘 먹고 가요.
네, 만나요.
네. 네, 고맙습니다.